한동훈이 하는 게 과거에 똑같은 케이스가 있었어요.
네.
노태우 모델이거든요.
어,
근데 한동훈은 노태우가 아니고 장세동이에요. 그래서 이제 성공할 가능성이 낮다 이렇게 보는데요. 노태우가 12.12 쿠데타 때 수도경비사령관으로서 공범입니다.
네.
공범인데 그 다음에 전두환이 대통령이 되자 내무부 장관이 됩니다. 윤석열이 대통령이 되자 법무부 장관이 됩니다. 그 다음 뭐가 되냐면은 노태우가 비례대표로 국회의원이 됩니다. 한동훈도 저는 비례대표로 국회의원이 될 거라고 봅니다. 그 다음 노태우가 당 총재가 됩니다.
음, 네.
한동훈 당 대표가 되었습니다. 그 다음 노태우가 하는 게 뭡니까? 위대한 보통 사람들의 시대라고 해서 이미지 메이킹으로 본질을 회피합니다. 군사정권의 후예다. 5.18 광주민주화운동을 학살한 사람의 공범이라는 것을 은폐를 합니다. 그리고 해서 6.29 선언이라는 걸로 해서 다시 대통령이 됩니다. 똑같은 케이스로 가려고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본질에 대해서 끊임없이 이야기를 해줘야 되는 거고요. 전두환과 노태우는 쌍생하다 한 몸이라는 것을 우리가 과거에 놓쳐버린 적이 있습니다. 놓치면 안 되는 거예요.
예.
한동훈은 본질적으로 윤석열, 김건희와 한 몸인 거고 특검을 막기 위해서 들어온 사람이라는 것에 대해서 민주당이라든가 언론에서 끊임없이 노래를 해줘야 됩니다. 대중들이 잊지 않도록. 대중은 한순간에 잊어버릴 수도 있는 거니까요. 향후에 닥칠 이 국민의힘의 파고 이런 부분들은 비슷하게 봅니다만은
그러니까 언젠가는 한동훈이 쿠데타를 일으킬 수밖에 없다.
저는 그게 아니고 언젠가는 한동훈도 잘려나간다.
예.
아, 잘려나간다.
그게 저는 2월 말이나 3월 초라고 봅니다.
완전히 다르네.
한동훈 뒤가 또 누가 있을까요? 그래서 그게 의문인데요. 네.
그러니까 이런 부분입니다. 그 당시에 전두환은 쿠데타의 직접적인 주범입니다.
음.
노태우도 주범 비슷한 공범이에요. 근데 전두환은 정당성 있는 절차를 통해서 선출되지 않았어요. 노태우는 그러나 국회의원을 한번 합니다. 그리고 정당의 대표를 하면서 민심과 한번 섞여봅니다. 차이점이 있는 거예요. 그 이야기 뭐냐면은 전두환보다 노태우가 훨씬 더 확장성이 있었어요. 근데 지금에 보면은 윤석열과 이 한동훈 문제에서 제가 말씀드린 것은 한동훈은 노태우인 척 하지만 장세동인 거예요. 장세동인 거예요. 윤석열의 부하인 겁니다. 그 안에서 벗어날 수 없는 확장성이 전혀 존재하지 않는 완벽하게 일치된 사람이에요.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쿠데타를 할 수가 없고 쿠데타하는 상황이 된다면은 저는 오히려 국민의힘에 있는 기존 그 기득권들이 한동훈까지도 윤석열과 함께 쳐내는 상황으로 갈 것이다라고 오히려 예측을 합니다.